아, 하나 둘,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잠시 예 소리 좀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잠시 예, 예, 잘 나오고 있네요. 예, 칠월 이십일 디스워오브마인, 음, 전쟁 생존 게임이죠. Fuck the war. 예. 어, <laughs> 하여튼 예, 그렇습니다. 그런 상태고, 예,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모니터링 잠시만요.
깜빡했었네.
아, 됐다. 음. 예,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어제, 그저께죠. 어제는 뭐 뜻하지 않게 휴방을 했는데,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음, 이러이러한 것들 뭐 많이 가지고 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어휴, 악몽을 꿨네. 아이고, 끔찍하죠, 진짜. 아, 아, 참. 애가 아파버리니까 답이 없네. 답이 없어. 여전히 우울함이죠. 우울함이고 답 없고. 예, 얘가 빨리 가서 이거 먼저 하라고 하고, 배고프고 조금 아프다니까 너 약 좀, 그때 알아서 약 먹을 수 있나요? 이 아이가? 그 좀 문제가 있네, 여러가지로. 약 챙겨 먹을 수 없네. 음, 복잡하구만. 음. 일단 네 개, 여섯 개까지 만들 수 있겠네. 여섯 개. 좀 약간 넉넉하게 만들어 놓고, 다음에 너는 이거 재배를, 아, 물이 하나 부족하네. 그러면은 가서 약 좀 먹이도록 하죠. 여기까지 오라고 하고, 너도, 어, 너도 여기까지 올라오라고 하고. 아, 괜히 욕심부리다가, 예, 아버님 죽였죠. 아, 씨. 지금 생각해도 끔찍하긴 하다. 저 군인은 우리들에게 큰 위협이었어. 뭐라도 조치를 취했어야만 했지라네요. 일단 뭐 쇠톱과 열쇠들을 가지고 가서 싹 털어올 예정입니다. 일단 배고픔, 우울함. 희한하게 왜 방송을 시작하면 모기가 나타나냐? 참 기적 같은 논리예요, 진짜. 예. 모기들이 음, 안 보이다가 방송 시작하면 꼭 나타나가지고 기생을 부리죠. 아프니까 넌 좀 자고. 어, 목사님 찬양이네요. 여러가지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, 피곤하지만 이거 좀 먹고 너는. 오늘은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요? 일단 기온 조절을 해야 되니까 음, 이거 좀 떼고 일단 다섯 개까지 떼놓기로 하고. 그렇죠. 상인이 오네요. 상인. 좀 피곤하니까 좀 넌 좀 자고 있고. 어, 아마 아, 신나게 털어왔을 겁니다. 소지품을 봤을 때 일단 예, 음, 총이 엄청 많죠. 총알도 넉, 좀 넉넉하고 털어갈 여지가 많아요.
뭐 많이 돼야 할 텐데 말이죠. 확실히. 어, 거래하고 싶은 게 일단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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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짝에 있나? 아, 많이 있구나. 그러면은 일단 난방, 난방 재료들을 싹 해야 되는데 총이 너무 많죠. 총 한 자루로 안 된다니. 어, 좀, 어, 좀 정신 나갔네. 하여튼 그럼 또 더 필요할 만한 게 알코올, 음, 하고 지금 무기 재료가 몇 개 없네요. 그럼 무기 재료도 다 챙기기로 하고 까지 한 다음에 총 한 자루 더. 어, 역시 이러면 반응이 좋네. 그 다음에 또 톱니바퀴가 삼십오 개 있고 이게 오십일 개 있지만, 음, 일단 물 만들기 시작하니까 다 이거 여기까지 살짝 무리네. 오케이, 여기까지. 일단 이거 한번 거래하고 그 다음에가 이제 야채도 뭐 딱히 필요 없긴 한데, 어. 그럼 허브. 그럼 허브 싹 다 가져오기로 하고, 제가 줄 게 뭐가 있을까요? 여기서 어, 안 쓰는 것 중에서 줄만한 게, 어, 총, 일단 총 한 자루. 어, 근데 그러면 총 한 자루를 대가로 내가 이 재료들을 싹 가지고 와야겠지, 아무래도. 여기까지. 오케이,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또 가져올 만한 게 커피. 커피가 없었네요. 그러고 보니까. 어, 뭐 수고했으니까 커피 정도는 뭐 줄 수 있었지. 얼마든지. 붕대는 넉넉하니까 굳이 필요 없고요. 한방약은 당연히 필요 없고. 어, 통조림이 남아도니까 통조림 좀 하죠. 통조림 좀 해서 통조림 땡치기로 하고. 어, 거기까지는 안 되네. 야박하기는. 뭐 나무가, 아, 나무가 부족하네. 지금 보니까. 한번 이제 나무를 싹 털어와 보죠. 어떻게 되나. 이걸로 안 되네. 그럼 저거 하나랑 총알 아홉 발. 아홉 발까지 해야 되네. 아니지, 이거랑 설탕. 오케이, 여기까지 하고, 다음에 남은 나무랑 톱니바퀴랑 다 가지고 와야 되니까. 아, 총기는 좀 여유롭게 둬야 된다고 했죠. 그러니까 이 정도 해놓기로 하고, 보자. 도움이 또 될 만한 게 뭐가 있나? 음, 음. 이건 아니고, 방탄총 아니고, 땔감도 필요하니까 안되고, 이거 하나랑 설탕.
에이, 이걸로 안되네. 좀 편하게 해보려고 했더니만. 그러면은 일단 설탕 다 빼고 붕대가 여유로우니까 해보죠. 이렇게 해서 음, 여기까지네. 음, 여기까지. 뭐 또 남은 재료들 다 빼와야죠. 그래도 남은 재료들은 싹 가져올만 하니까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, 이거를 대가로 내가 줄만한 게 뭐가 있나? 대가로 줄만한 게 총알 네 발. 오케이. 여기까지. 이제 보내죠. 보내고 문 닫고. 배고픔, 피곤함 라고 하는데 일단은 난방 유지를 하고 <clears throat> 일단 뭐든지 해야죠. 아, 아니, 넌, 넌 쉬고. 아, 근데 이거 문제하네. 이거 애가 우울하죠. 크리스토의 딸. 에헤, 참. 우울함이 다들 지금 크게 달해 있어가지고 다 우울함, 우울함, 우울함. 아니다. 한 놈 멀쩡하구나. 이건 안 되고 이거. 다음에 또 야채 넉넉하게 항상 재배해놔야죠. 여덟 개. 이러면 진짜 물 다 쓰네. 근데 언제쯤 깰려나? 빨리 깨줘야 되는데. 그래야지 얘를 재우든지 말든지 할 수 있는데. 그리고 한 삼십 일 전후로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뭐 한 타임 지나가죠. 여러가지로 한 타임 지나가니까 그거 기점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예, 뭐 겨울만 지나가면 물 얻는 거는 충분히 많이 가능하니까. 어, 조금 아픔, 우울함. 상담 좀 하면 될, 괜찮으려나? 설마 이제 와서 어, 대화 렉은 아니겠죠? 아, 되는구나. 아, 깜짝 놀랐네. 또 안, 안 되는 줄 알고. 어휴, 시겁했네. 어쨌든 뭐 쇠톱 만들어야죠. 쇠톱하고 열쇠 가지고 와서 해야 되니까. 쇠톱 하나 있으니까 됐고, 여러가지. 조금 아프고 우울함. 가서 앉아있자.
어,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. 이 정도면. 이 정도면 했을 때 오늘 마무리 지으면 되겠고. 어, 여기 깰 게 있었네. 음, 일단 마무리 짓고. <clears throat> 음, 배고픔, 우울함, 피곤함. 아, 일단 안 풀렸네, 피곤함이. 그래도, 예, 갔다 와야죠. 자고, 너가 경계 좀 쓰고. 정복은 전초기지. 가서 네가 오늘 챙겨가야 될 거는, 음, 최대한 많이 가져올 거니까 오늘은, 음, 일단은 아까 쇠톱하고 두 자루 정도 이거 가면은 대충 될 거란 말이죠. 이제 세 자루 들어가 보고 혹시 모르니까 칼 한 자루 정도만 딱 가지고, 음, 칼빵 놓으러 가야 되죠. 이제 이렇게 되면 칼빵을 놔서 어, 마무리 지으면 되겠습니다. 근데 아마 음, 한 놈인가 남아있을 건데 말이죠. 기억이 맞다면 아마 한 놈인가 남아있을 거예요. 한 놈인가. 문 좀 따주고, 음, 입구부터 풍성하죠, 당연히. 엄청 풍성. 음, 일단 뭐 이런 것들 일단 있는 거 확인했고, 일단 더 들어가야죠, 당연히. 근데 어딨더라, 걔가. 일단 없죠, 여기. 입구 쪽은 다 쓸었습니다, 제가. 지난달에 다 쓸었기 때문에 입구 쪽은 깔끔한 거 알고 있고, 당연히 여길 또 털어야죠. 입구. 이거 털려고 다시 온 거였으니까. <clears throat> 쇠창살이 있지만 내 줄톱을 사용해 지나갈 수 있겠어. 가서 빨리. 음. 여기 약이 있겠죠, 당연히. 일단 다 챙기고, 이거는. 음. 음, 음, 음. 죽음과 먼지만 있을 뿐이다. 꿈도, 꿈도 희망도 없죠, 여기는. 뭐 전쟁 상황에서 군대에 무슨 희망이 있겠냐마는 그래도 근데 진짜 어딨나? 진짜. 한 명이 있긴 있을 거거든요, 군인이. 없지는 않을 건데 왜 안 보일까? 신기하게. 분명히 한 놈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한 명이 어디 있을까? 음. 아, 여기 있나? 오케이, 저기 있었구나. <clears throat> 이제 마무리를 빨리 짓죠. <clears throat> 마지막 군인인데 어, 아마 문 닫으러 올 겁니다. 이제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안 오면 안 되는데, 근데 이러다가 피곤해. 가서 자야겠어. 강한 친구네. 어, 문이 열려있는데도 못 본 척하고 가다니. 센데? 여러가지 의미로. 음, 저기 위로 갔네요. 저기 위쪽으로 갔으니까 한번 조심조심. 진짜 근데 자고 있을까? 안 자고 있을까? 자고 있으면은 찌르면 되는데, 음, 안 자고 있으면은 많이 난감해지죠. 오케이, 잡았다. 예, 이제 끝났습니다. 음, 군대 파밍 끝났네요. 마지막 녀석이었으니까 얘가 총하고 다 챙기고. 근데 이런 파밍할 게 엄청 많죠, 이제. 어, 진짜 거의 무한 파밍인데 완전 득템이네. 일단 재료들 다 챙기고. 진짜 이거 언제 다 주워가냐? 여기도 재료고, 음, 여기로도 나갈 수 있겠죠? 당연히 나갈 수 있어야 되는데 안 돼, 못 나가면 곤란한데 여기서. 일단 재료들 싹싹싹 긁어가고, 이제부터 파밍의 날이니까 뭐, 어, 뭐 어떠냐마는.
냉장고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지하에 뭐가 있을까요, 근데? 지하도 뭐가 많긴 많아 보이는데. 음, 쇠창살 있구나. 쇠창살 두 개. 음, 오케이, 오케이. 쇠창살 확인 완료. 그리고 여기 문이 쪽으로는 갈 수 없네요. 어, 나갈 준비해야겠네. <clears throat> 여기도 뭔가 조금 쓰레기가 있긴 있는데, 어쨌든 파밍 먼저 해야 될 게 여기니까 이쪽으로 싹 모아야죠. 어. 일단 이것들 다 일단 넣어놓고, 그 다음에 이거 붕대랑 약이랑 약이랑 고기랑 또 챙겨가야 될 게 무기들 다 챙겨가고, 재료 재료 여기까지네. 음, 여기까지네요 진짜. 어, 칸이 모자르네. 일단 그럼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, 쇠톱 두 개 필요한 거 확인했죠. 쇠톱 두 개 필요한 거 확인했으니까 예, 귀가하죠. 다섯 시가 커트라인이니까 어, 오래 버텨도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. <clears throat> 음. 아, 겨울 끝났다. 간밤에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, 예, 둘 다 깨있는 게 좀 수상하긴 하네요. 음, 아무 일 없었구나. 다행이다. 장스럽지 않지만 생명을 구했겠지. 이웃들을 포함해서. 아빠를 보고 싶어. 아, 죽은 아빠를 보고 싶어 하면 어떡하니 대체. 어떡하니 죽은 아빠를 보고 싶어 하면. 아주 피곤하니까 좀 자라고 해야겠다. 이제. 자라 그러고 쇠톱 두 개. 열쇠는 걷다 맡겨놨으니까 톱 두 개 만들고, 조금 아픔. 약 더 먹어야겠네. 응? 아, 고기 다 됐구나. 그럼 너는 빨리 고기 챙기자. 특별히 더 할 건 없을 것 같고, 음, 고기 좀 챙겨주고, 예, 기온 좀 유지해야겠네. 난방에 불 좀 떼고.
설치하고 올라와 있으면은 이따가 약도 먹여야죠. 어, 땔감이, 어, 하나만 하나 만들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누가 올까요? 음, 세 명이니까 동료 한 명 더 올려나? 아니면 여기서 끝? 일단 약 먼저 먹여야지. 아, 근데 진짜 음, 실수를 제대로 해가지고 골치 아프긴 하네요. 도와줄 수 있겠지. 넌 또 좀 자고, 너도 좀 자고. 음, 아, 그럼 오늘 못 가네. 아, 어? 얘가 왜 지금 오냐. 와. 아하, 참. 매우 유감스럽네. 아, 좀 일찍 좀 오지. 어, 붕대 좀 알아서 감고, 뭐, 어, 하여튼. 로만이 왔네요, 로만. 야, 그렇게 필요할 때 안 왔는데, 로만이 지금 왔네. 그럼 일단 네 명 됐으니까 침대 하나 더 늘려야죠. 음, 침대 타임. 침대를 여기다 하나 만들어주고. 와, 타이밍 끝장난다. 너 어떻게 지금 따고냐? 부상 상태니까 좀 그렇긴 한데. 뜬 덕분에 파밍 나갈 수 있겠네요. 전투의 탁월함 대놓고 써있죠. 전투의 탁월함. 전투 고수인데. 그래서 나무나 땔감 파밍해 놓으면은 뭐 난로 걱정 그런 거 하나도 없어지죠 이제. 그리고 알아서 와주면 알아서 쉬고. 아주 피곤하니까 아마 어, 그렇겠지. 따뜻해진다. 점점 날이 따뜻해지는 건 다행이고. 이건 음악이고, 또 이건가? 포고렌 라디오를 듣게 듣고 계십니다. 안타깝게도 조반의 사망 소식을 들려주게 되었다. 클래식 음악이고 따뜻해진다. 침대 하나 더 만들까요? 심심한데. 이거 업그레이드 전문이잖아요. 업그레이드 전문 마린. 침대 하나 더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다. 이거 만들어야지. 생각해보니까. 아이고. 여기다가 장소 만들어 놓고.
톱날 두 개 만들었죠? 톱날 두 개 만들었고, 그때 이제 가서 열쇠 마저 챙기고 좀만 더 하면 되겠네요. 그렇게. 그럼 오늘도 끝. <clears throat> 다행히 푹 쉬었네. 역시 전투에 탁월하지만, 음, 그렇죠. 그리고 넌 좀 이제, 이제 좀 자고, 너도 자고, 너가 수집 가고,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거는 톱날 두 개 딱 끝. 최소한의 아이템으로 가서 싹싹싹 쓸어 와야죠, 이제. 이 순간을 위해서, 예, 힘든 전투를 거쳤는데, 일단 최대한 멀리 있는 것부터 털어야 되니까 뛰어가죠, 빨리. 여기 위에도 누가 있지 않을까 좀 불안하긴 한데, 그래도 불안하다고 못하는 건 말도 안 되니까 바로 털고. 아, 여기 이게 있었네. 오는 길에 열쇠 깜빡했네요. 아, 열쇠 챙겼어야 됐는데 저기서 일단 이거 털고, 어, 바로 내려가서 또 털고. 어, 두 개나 되네요. 어, 잠긴 게. 음, 무기 좀 주려나 여기서? 이럴 때 그 축구선수 있으면은 달리기 실력으로 할 수 있는데 그 점은 좀 유감. 음? 아, 여기도 있구나. 아, 세 개네. 그러면 야, 하나 둘 셋. 좋은데? 이렇게 원래 템이 많았었나 이쪽에? 진짜 예, 그 말이, 그 말이 딱 맞네요. 여기를 털면은 난이도가 한 팔십 퍼센트 내려간다는 거. 이 정도 재료면은 뭐 그냥, 어, 끝났다 봐도 될 것 같은데. 여기까지 됐고, 일단 열쇠 가져오기 전에 먼저 또 다 털어야죠. 여기 건물 전체를. 이러려고 시작한 거니까. 다 챙기고. 근데 위에도 뭐 있을까요? 있긴 있네, 뭐가. 여기도 뭐 있고. 희한하네, 거참. 왜 여기 무기, 왜, 왜, 왜 옥상에 총알이 있냐? 무섭게 쓰리. 일단 그럼 맨 위층 다 털었고, 그 아래층 냉장고 있었죠, 여기? 냉장고도 털고. 통조림 이렇게 많아? 야, 역시 부유하구만.
재료들 싹 끌어모으고 여기로 가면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이쪽. <laughs> 열쇠 세 개는 좀 반전이긴 한데 그래도 뭐 여기까지 털면은 일단 건물은 지하 빼고 다 털었네요. 이제 여기까지 털어주면 이제 끝난 셈인데 나무 하나 빼놓고 어, 토니바퀴는 다 차있고 이거는 챙길 수 있고 이것도 넣고 빨리 빨리 가서 어, 넣어놓고 와야죠. 빨리 가서 일단 넣어놓고 그 다음에 다시 음, 따개 두 개가 아까 제가 안 썼었죠. 따개 두 개를. 그러니까 위에 거 두 개 먼저 따고 내일 한 번 더 와서 아래 거 두 개도 다 따고 음, 이러려고 일부 해놓았던 거니까 최대한 먼 곳 위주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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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거 두 개 먼저 한다는 얘기죠? 위에 거 두 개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총알 엄청 많네. 총알 사십 발이라니 참 굉장하구만. 역시. 당연히 여기는 음, 안되죠 지금. 혹시나 만능키로 만능키 손상 안 됐으면 될까 했는데 역시 꿈을 꾸었습니다. 어, 행복한 꿈이었죠. 만능키 없이도 열리지 않을까 하는 방법 모르겠다 그러는데 모르긴 뭘 몰라. 다 아는데. <coughs> 파밍 끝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갔다 와야죠. 여기 위에. 음, 다 보이는구나 진짜 여기도. 재료도 챙기고. 그리고 지금 소리가 굉장히 크죠? 일부러 좀 음, 음악 안 틀려고 배경음악을 좀 크게 해놨습니다. 뭐 한번 제가 끝나고 들어보고 너무 시끄러우면 좀 줄이는 방법도 있죠. 근데 그건 나중에, 음, 나중에 나중에 문제고, 일단 파밍은 대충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안 가본 데가 어디니? 여기니?
앞으로 한 번은 더 와야겠죠? 최소 한 번. 음. 찾은 물품. 뭐 이렇게 많아? 아홉 발에 약에 나무, 무기 하나 하나씩 다 빼고 통조림 이렇게 물방울 열 개까지 하면 되겠다. 여기까지 해서 여기다 다. 되게 많네. 음. 일단 다 넣어놓고 한 번 더. 이제 따개 하나만 있으면 되죠. 음, 자물쇠 따개 하나 가지고 와서 저 맨 아래쪽에 있는 거 하나만 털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음, 마지막입니다. 어, 완전 부유하게 끝나겠네요. 이제 더 이상 뭐 파밍할 필요도 없이 뭐 교환해서 살아도 되고, 아니면은 그냥 말 그대로 이런 식으로 쭉 가도 될 것, 될 것 같고요. 충분히. 저 시체인 것 같다, 아무리 봐도. 하... 이거랑 또 챙겨가야 될 게 총 두, 두 개랑 음, 밀주랑 탄, 탄창 다 챙기면 끝나겠죠? 여기까지. 다 챙기면 다, 다 챙긴 셈이고. 아, 이건 뭐냐. 크리스토가 죽자 어린이, 어린 이스크라에게는 엄마뿐이 남지 않았다. 아, 진짜 역대급 실수네. 아, 욕심부리다가, 예, 아빠를 죽였다는 거. 아이고, 대체 어떻게 되려나 이게. 음, 어떻게든 엔딩은 나겠죠. 어떻게든. 어, 이제 날 풀렸다. 그럼 바로 가서 이것도 설치해야죠. 필터. 저 죽는 건가요? 죽고 싶지 않아요. 재료 빼앗아 갔다. 우울함, 아픔, 배고픔 등등등. 일단 너 밥 먹고 자고. 그럼 근데 얘가 말을 잘할까요? <laughs> 역할이 있을 때 분명히 어, 그냥 있는 건 아닐 텐데. 넌 이제 밥 먹고 좀 자고, 너도 밥 좀 먹고. 먹고 쥐도 좀 보고. 대화. 대화가 되긴 되네. 너무 배고파서 쥐나 비둘기도 먹을 수 있겠어. 정신 차려야지.
얘한테 밥 좀 먹여줘야죠. 어? 통조림 줄 것 같다, 느낌상. 느낌이 쎄하다. 어째? 음. 그리고 약도 하나 먹이고. 디저트가 약이죠, 여기서. <laughs> 디저트가 약이다. 또 얘 배고픔이고 경상이니까 붕대 하나 더 감아주고. 조금 아픔, 우울함.